일단 발톱 두께 먼저 체크해드릴게요. 안에 얼마나 박혀있는지 보고 있거든요. 발톱 두께가 조금 줄여드리고 그다음에 엄지랑 검지 이제 교정도 만들어가지고 진행해드릴게요. 약사캔가에서 나온 논문 자료 같은 거 한번 본 적이 있었었는데 발톱의 오십 퍼센트 이상 균이 퍼져 있거나 이 밀리미터 이상 되거나 그거보다 미만일 때 좋아질 확률이 오십 퍼센트라고 하거든요. 불편하시면 바로 말씀해주세요. 하면서 안에 이렇게 약간 이물질들, 균집 찌꺼기도 있으면 제거를 해드리는 거여서 우리 만들어 놓는 걸 사용하는 것보다는 각도에 따라서 제작을 해서 보시면 느낌 없으시죠? 네. 괜찮으시죠? 조이는 느낌 혹시 당겨지는 느낌 있으세요? <laughs>